메시지 안 봤어요?
봤습니다.
근데 왜 이제 와? 기다린다고 했잖아.
육 년 전 제가 원하는 리테일 인사팀에 있을 때 한 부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갑자기 무슨...
꼭 아셔야 하는 얘기입니다. 들어주세요. 부당하고 옳지 않은 방법이었지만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법적 문제를 피할 수 있는 아주 저열적인 방법으로 그 일을 마무리했습니다.
뭐 얼마나 나쁜 일이길래 그래요? 경찰에 잡혀갈 정도야?
제가 받은 부탁은 에스에스엠 본부 상품기획 이 팀의 김미경 대리를 회사에서 내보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타부서 발령은 이른바 책상 빼기와 다름없는 강도 높은 징계라는 걸 모두가 암묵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저 또한 예상한 바였고.
자, 자, 잠깐만요, 소백호 씨.
그 직원이 압박과 고립을 못 이겨서 스스로 회사를 떠나게 하는 것이 제 계획이었습니다. 저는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을 사지로 몰아넣고 그 사람의 존재조차 잊고 살았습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을지, 얼마나 외롭고 괴로웠을지. 김미경 씨, 이미 무슨 뜻인지 알지 않습니까? 욕을 하든 때리든 저한테 그냥 화를 내요. 분이 풀릴 때까지 제발, 제발 저한테 뭐라도 해요!
왜요? 내가 뭐라도 해야 서백호 씨 죄책감이 덜어질 것 같아서?
가요. 가보겠습니다. 이 말은 꼭 가고 싶어요.
제가 정말 정말 미안해.
다시요. 잠시만요.
이거야? 아니, 이거 없어요. 됐습니다.
네, 갈게요.
둘.